2025년 11월 30일 next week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PCE 물가 동일하게 영향고리가 있는데 PCE 물가 지표 나오죠. 6일 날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잠정 기대 인플레이션 신뢰자 소비지수 금요일 날 이 실수 있고, 그 다음에 QT가 종료되는 거. 양적 완화를 종료를 한다는 게 시장에는 조금 하드코어가 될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돈줄이 주는 거예요. 이것 두 개는 월요일, 금요일 이슈니까 중간에 우리나라 GDP 별로 안 좋을 것 같고요. 조금. 근데 미국의 고용지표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월수 금리의 흐름이 중요하고요. 그다음 PMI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 두 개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1, 2, 3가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서 다음 주 흐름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한 선물 옵션 기준에서는 하방을 찍었어요. 조금 하락을 했고 지금 여기서 좀 분위기는 요거에서 요 밑에까지로 내려올 수 있어요. 요거 깨고 툭 본 건데 깨고 내려오기는 힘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깨고 내려온 적도 있거든요. 깨고 내려오면 이벤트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내가 12월이라고 했잖아요. 작년 12월도 별로 안 좋죠. 그 다음에 우리는 계엄 때문에 안 좋았던 거고, 여기도 12월에 이번은 상승이 나왔는데 1월에 바로 꼬꾸라 버리죠. 그러니까 사실상 12월과 1월은 조금 애매한 달에 해당될 수 있다. 트럼프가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는 더 그런 상태니까 조심스럽게 한번 대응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일봉 차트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 550을 지키는지 여부, 그 다음에 요거 깨고 내려가 버리면 500까지 옵니다. 500을 깨고 뚫고 내려오면 요만큼 더 떨어지니까 한 450까지 선 한번 꺼놓을게요. 450까지가 정상적인 범위에서의 하락폭이 될 수 있는 30% 하락이죠. 36, 180. 그래서 여기가 정상적인 범위에서의 하락폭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가 이제 연장을 해 놓을게요. 여기인데, 네, 요거를 연장해 놓으면 되겠죠. 요걸 연장해 놓고 나와서 만나는 요거에서 지지가 나와야 안정적인 거고, 지지가 나올 정도의 나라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돈도 그 정도 풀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돌파해서 밑으로 나와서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월봉도 나쁘진 않습니다. 주봉, 월봉 상승 추세에서 약간 꺾인 모양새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월봉은 11월 봉인데 음봉이 나온 거예요. 고점 찍고 음봉은 좀 안 좋죠. 이렇게 보시고 주봉도 일봉도 다 하방을 조금 가르치고 있는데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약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업종별로 보면은 KOSDAQ 긍정적입니다. 이게 오히려 이제 왜 긍정적이냐면 상장 조금 나오고 미래 성장 가능한 애들이 KOSDAQ에 상장될 거라고 시장에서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봉을 한번 보셔도 이제 고점 돌파하고, 근데 대신 이제 그 오랫동안 박스권이기 때문에 1000까지도 상승한데 딱 가운데 선에 왔으니 올라갈 만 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KOSPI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이거는 KOSPI 보시면은 지금 조정 났고 여기 1370, 3750, 3500 이 정도 선까지 충분히 가능한 거고요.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 3750, 3500 딱 선이 있죠. 이게 지지선들을 역할을 해주는 거고 여기까지 테스트입니다. 지금은 단기적으로 대응이지 중장기적으로 대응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서 시장 대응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금을 꼭 쥐고 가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에서 달러 급등 부정적이지만 쓰리봉 만들고 내려올 것 같거든요. 추가 상승보다는 내려올 수 있고 글로벌 위기가 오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상승 포션, 텐션까지 충분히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여기 조금 애매하게 돼 있는 것 같고요. 월봉 기준고 주봉 기준에서는 뭐 그대로 플랫한 상태로 되고 얘가 하늘에서 개입을 해야 되는데 개입을 좀 안 하는 것 같아요. 알아서 하라고 놔두고 있는데 그거 알아서 해야 되는데 예전에 금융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개입을 잘했는데 이번엔 조금 자유에 맡기고 있어서 오히려 그게 좀 부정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 요소들은 할 땐 해야 되는데 3,750원까지 한번 다시 내려줄 때가 된 것 같은데 요 박스권 구조하고요. 12월이죠. 12월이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다시 내려올 때 이거 계엄 때문에 올라갔던 거를 다시 올라간다는 게 조금 납득이 안 되는데 이 부분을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매도 포지션 그대로 유지할 거고요. 두려움 없이 대응할 거고 1,500원까지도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NEXT WEEK 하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